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에이아이 신포석 소목의 귀굳힘 포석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 소목과 화점을 둔 다음에 기를 굳히고 두는 포석이 예, 가능합니다. 예전엔 소목에 기를 굳힐 때 날일자와 한 칸 굳힘을 많이 예, 사용을 했지만 음, 요즘 에이아이 신포석에서는 눈목자 걸침이나 특히 아, 두 칸 높은 걸침, 아, 굳힘, 이 두 칸 굳힘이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에, 굳힘수입니다. 자, 기를 굳히게 되면, 이렇게 이제 기를 굳히게 되면 예전 포석에서는 이 기굳힘이 뭔가 세력의 기능을 하, 하기 때문에 상변 쪽으로의 발전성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해서 십중 팔구 백이 상변으로 이렇게 뒀는데요. 어, 요즘은 이렇게 두는 수를 잘 두지를 않습니다. 예, 변이 크질 않기 때문에 음, 자, 이런 귀굳힘 포석이 이루어지면 어, 백의 입장에서는 걸치던가 또는 삼삼에 들어가는 수를 제일 많이 예, 둡니다. 특히 지금 같은 장면에서는 삼삼에 들어가는 것이 예, 유력한 작전 중에 하나입니다. 상대방이 이렇게 삼삼에 들어오면 흑으로선 이쪽으로 막아야 될지 이쪽으로 막아야 될지 참 이제 고민이 되는데, 어, 상식적으로 본다면 이쪽으로 막아서 요게 이제 흑진영이 있으니까 뭔가 이쪽에 우변을 크게 키우고 싶지만 사실은 이렇게 막아서 뭔가 집을 만들려고 해도 집이 잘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자, 이렇게 두면요, 밀고 젖힐 때 같이 젖힙니다. 자, 이때 여기를 어, 뭔가 뻗어주면 하나 선수하고 에, 뭔가 이게 우변 쪽으로 쳐들어가는 이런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백집, 흑집이 별게 없습니다. 계속해서 얼핏 보기에 협공하는 게 강력한 수처럼 보이지만 어, 이것은 이제 붙여 뻗는 수가 예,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어준다면 뭐 젖히고 뻗기만 하더라도 이게 세력이 지금 흑세력이 중복이 돼가지고 예, 별 볼 일이 없어요. 형태상으로는 기세상 이렇게 뻗어야 되는데 이건 또 끊기면 뒷맛이 아주 고약합니다. 막으면 잡아가지고 이거는 흑이 불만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쪽으로 막으면 이것은 어 뭔가 단수 칠 때 뒤로 넘어가겠다는 건데요. 이 뒷맛이 아주 고약합니다. 다음에 백이 이제 붙이고 예, 젖을 때 이곳을 이렇게 예, 둔 다음에 넘어가 버리면 이게 뒷맛도 고약, 고약하고 어, 이 형태는 이제 흑이 불리합니다. 예, 그래서 음, 뭔가 집을 만들기가 흑의 입장에서는 쉽지가 않다. 어, 이렇게 된 이제, 에, 계기는 바로 삼삼에 들어왔을 때 이쪽을 막았기 때문이죠. 이쪽을 이렇게 막았기 때문이죠. 자, 참고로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를 뻗질 않고 뭐 이렇게 둘 수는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둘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뭔가 궁색합니다. 백이 단수치고 내려가기만 하더라도 별 볼 일이 없어요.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막으면 나중에 이제 여기를 들여다보고 또 삭감하는, 어, 이런 수도 남아 있고, 또 여기서 이제 뭐 백세력을 흑세력을 견제할 수도 있고, 자, 흑이 우변 쪽에 치우쳤기 때문에 흑보다는 백에게 더 높은 점수를, 예, 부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삼의 침투를 하게 되면 흑의 입장에서는 자기 진영의 집을 만들기보다는, 어, 이쪽으로 막아서 두는 것이 더, 어, 일반적입니다. 다음에 이제 밀고 기본 정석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어, 이런 기본 정석이 이루어집니다. 다음에 이제 흑이 뭔가, 예, 삼삼에 또 손 빼고 삼삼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걸치거나 또는 이쪽에 삼삼 들어가거나 또 걸치거나 뭐 이런 진행이 이제 예상이 되는데, 음, 이 상황에서 우하기를 계속 진행한다면 흑의 입장에서는 젖히고, 예, 끊는 수도 가능합니다. 이런 수는, 음, 하변보다는 우변을 흑이 중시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백이 이제 기세상, 아, 백이 여기 단수 치면, 자, 단수 치고 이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흑이, 에, 백을 봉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좋아요. 그렇지만 백은 이제 기세상 작겠죠. 어, 이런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단수 치고 있고 요걸 둘 때 여기까지. 여기까지 기본형인데 흑의 입장에서는 우변 쪽에 나름 집을 만들었지만 백이 뭐 이렇게 둬서 둬도 백이 나쁘질 않고 또 손을 빼서 뭐 상변에 벌린다든가, 예, 길을 붙여서 또 나쁘지가 않습니다. 음, 아무튼 요 진행은 서로가, 아, 둘만한 진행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귀굳힘에 있어서 받으면 삼삼 들어가는 것이 좋은 수다. 자, 여기를 이렇게 받을 수도 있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되면 흑의 입장에서는 날일자로, 어, 받아도 되고, 그럼 백은 붙이고 대젖치는, 어, 이런 진행을 선택을 하겠죠. 그리고 또 여기를, 예, 뭔가, 어, 협공을 해서 두는 것도, 어, 흑의 입장에서는 좋은 수입니다. 자, 들어가면 뭐 이런 진행이 될 텐데 흑도 하변이 워낙 두텁기 때문에 또 충분히 둘만한, 어, 그런 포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흑이 이런 배석이 아니고, 어, 이쪽에 소목에 두고 자, 이렇게 기를 굳히는 수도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음, 요런 포석이면 또 예전에는 여기 이제 어, 뭔가 갈라쳐 가는 것이 예전에는 상식적인 수지만 요즘 에이아이 포석에서는 이제 변보다는 기의 실리를 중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갈라치는 수가 별로 예, 좋은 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두면 여기를 다가선 다음에 예, 받을 때 여기를 걸치거나 또 걸치거나 아니면 삼삼, 이쪽에 삼삼, 예? 어, 이렇게 진행을 시켜버리면 백이 별로 예, 좋지 않은 그런 결과를 예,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포석은 음, 백의 입장에서는 역시 이쪽에 이렇게 이제 갈라 걸쳐서 받으면 붙이고 대젖혀서 예, 두는 포석, 또는 음, 또 상황에 따라서는 뭐 이쪽에 이렇게 또 삼삼에 들어가서 두는 것도 어, 뭐 충분히 둘 만한 그런 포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를 굳히면 백의 입장에서는 변으로 가는 것보다는 예, 귀 쪽에, 예, 귀 쪽에 이렇게 두는 것이 보통이다. 이렇게 다가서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나름의 노림을 간직, 간직하고 있는 수인데요. 자, 이 수에 대해서는 흑은 음, 손을 빼야 됩니다. 흑이 손을 빼는 것이 좋습니다. 손을 빼고 어, 이렇게 날일자로 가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백의 노림이란 거는 이쪽에 이제 붙이는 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젖히면 대젖혀 가지고, 자, 단수 치고 이을 때 어, 요거 못 잡죠. 이 기가 잡혀버리니까. 그러면 이제 이어야 된다는 건데 여기를 또, 어, 두고 받을 때 자, 잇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흑이 여기를 이렇게 붙이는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나가봐야 소용없습니다. 한 번 더 둬버리면 결국엔 나가야 됩니다. 넘어가 버리면 괜히 부담이 되니까 요런 장면에 이제 넘어가면 아, 부-, 여기 두면 넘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네. 어, 이런 진행이. 자, 이으면 어, 이거는 어, 서로가 어, 둘만한, 근데 어, 백보다는 흑이 조금 더 뭔가 예, 두텁고 흑석점을 이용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백보다는 흑이 약간 음, 더 예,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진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흑이 양소목을 또 두는 경우가 아, 있을 수 있어요. 예, 여기를 양쪽에 소목을 두고 어, 기를 붙일 수가 있는데, 자, 요런 형태가 되면 백은 어, 날일자로 걸치는 것보다는 높게 걸치는 것이 보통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걸침에 대해서 흑은 협공보다는 붙이는 것이 기본이라고 그랬죠. 젖히고 두고 잇고 둘 때 뭐 이런 포석. 다음에 흑인 여기 가는 게 좋은 수이긴 하지만 이거보다는 어, 이쪽에 넓게 포진하는 것이 조금 더 어, 폭넓은 바둑을 둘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 포진 역시 어, 서로가 둘 만한 어, 기본 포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소목이, 소목을 굳힐 때 날일자나 눈목자보다는 한 칸보다는 두 칸 굳힘이 요즘엔 실전에 많이 유행하고 있는 예, 굳힘수라는 거. 그리고 굳힌 이후에 예, 변의 크기보다는 역시 반대편 귀 쪽이 크다는 거, 이거 어, 기억을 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